안녕하세요, 반터울프입니다. 트로블 되게 오랜만에 들어왔더니 우버 11도 생겼고 크리스탈 단계에 gem 같은 거 뭐 기타 등등 생겼는데 그 중에서 솔라리온이라는 클래스가 생겼습니다. 만든 방법이 뭐 복잡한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패키지를 질러서 패키지 안에 내용물이 무엇이 있는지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 전에 간단하게 일단 트로브사우루스에서는 정보가 아직 없는 것 같고 트로브 위키에서는 퍼센테이지까지 오늘인가 보니까 업데이트 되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볼 겁니다. 기본적으로 되게 짱뽕 캐릭터 같긴 해요. 왜냐면은 이 옆에 있는 피닉스 이게 패시브인데 이 친구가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가 185, 그러니까 물리 데미지 퍼센테이지로 다 얘기하겠습니다. 트로브 위키의 말에 의하면 데미지 185%를 하고 주고 지속적으로 약간 불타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엔. 그게 160% PD passive. 그리고 패시브에는 기본적으로 솔라리온에서는 한국말로 번역기 돌렸을 때, 그러니까 구글 번역기 말에 의하면은 신성한 강체라고 불리는 것이 발사체 수가 증가합니다. 이 밑에 보면은 이게 모드 때문에, 스피드 모드 때문에 그렇긴 한데 이게 조금씩 차요. 그러니까 신성한 강체가 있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찹니다. 에너지는 별도로 쓰진 않습니다. 솔라리온에 있는 2번 궁극기에서만 사용이 돼요. 어디 보자. 기본 공격은 185%의 물리 공격력을 갖고 있고 발사체 수에 따라서 최대 범위가 85까지 닿습니다. 그것 때문에 일부러 제가 지금 신성한 강체를 꽉 쳤어요. 7발 날아가는데 7발만 이렇게 딱 쏘면 여기서 저기까지가 85 범위까지는 닿는다 이 소리 같아요. 공격 범위 같아요. 범위? 사거리? 아니면 아무튼 간에 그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쓰면은 줄어들죠. 이걸 계속 쓰다 보면 세 발로 줄어들고 공중에는 한 발밖에 안 나갑니다. 이걸 어떻게 채우느냐? 신성한 강체 같은 경우랑 에너지 종류는 기본적으로 이 패시브가 이 피닉스 친구가 때려서 신성한 강체를 채우긴 합니다. 예, 조금씩 차죠? 이렇게 채우는 방식이 있고, 자, 우클릭 같은 경우는 1.5초 정도의 쿨 타임을 갖고 있는데 섀도우 헌터의 우클릭처럼 꾹 누르면은 기 모으는 거에 따라서 터지는 범위가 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거에 따라서 피해량이 50%에서 150%까지 올라가고 충전량에 따라서 면적이 늘어나면서 지속 데미지는 150%라고 해요. 이렇게 때리면 계속 타죠. 이게 150%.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보면은 한방 처음 딜은 좀 약한 것 같고 대체로 버닝 딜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길다. 아니, 그게 더 데미지가 더 지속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스타일이다. 물론 어떤 의미로는 섀도우 헌터처럼 막 약간 공속이 빠르고 약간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지긋하게 약간 뒤로 보는 딜 느낌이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참고로 우클릭 하면은 건슬링거의 그 1번 스킬 팡 하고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느낌 나요. 왜냐면은 평상시 이렇게 그냥 뚝 떨어지는데 얘를 사용하는 순간 천천히 떨어집니다. 되게 늦게 떨어져요. 물론 나중에 이 특수 반지 중에 뭐냐, 크리스탈 반지였나? 걔네들 쪽인가? 거기에 보면은 특수 효과 중에 이 떨어지는 효과를 없애는 거 대신에 뭐 데미지 감소 버프를 받는 그런 반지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내가 노트에 안 적어놔서 잘 모르겠고 아직 없는 것도 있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 참고로 피닉스가 지가 알아서 떼긴 하는데 이 우클릭으로 공격하면은 공격 대상에 간주는 한다는데 말 안 듣네요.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번역상으로는 그래요. 1번 스킬입니다. 1번 스킬은 3stack까지 이게 쌓여있는데 피해는 100% 데미지를 주고 지속적으로 이게 15초간 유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쿨 타임이 15초인가? 쿨 타임이 15초인가 그런 것 같아요. 15가 아마 쿨 타임이 15초인 것 같아. 지속이 180 데미지. 그러니까 처음 타수보다는 그거고, 그 다음에 회복도 되거든요. 제가 다른 타 게임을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안 해봤지만 방송이나 이런 데를 봤을 때 발로란트 피닉스 같은 느낌이 나요. 그거 불 장판 깔고 거기서 회복하잖아요. 그 느낌이고 범위는 10블럭이다. 10칸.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찍으면 불이 타면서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제 최대 체력의 5%씩 회복해요. 참고로 이거는 아군한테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아, 피닉스한테도 회복이 돼요. 이게 조종이 가능해요? 지점 가능하네, 애초에.
네, 조종이 가능하네요. 위치 지정이 가능하고, 저렇게 해서 회복하는 거. 궁극기인데 지금 에너지가 꽉 찼죠? 에너지가 꽉 차면은 2번은 분광 폭발이었나? 분광 폭발인데 데미지가 어디 보자. 데미지가 400% 분리 공격을 하는데 이 에너지 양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최대 5번까지 터트립니다. 그러니까 400% 데미지를 펑펑펑펑 아닌가? 아무튼 터트리고 그 다음에 이 버프가 터지는 동안에 데미지 버프를 준대요. 중첩이 가능하다고 적혀있던데 그렇게 살펴보면은 45% 처음에 터졌을 때 45%, 47%, 51%, 55%, 60%. 그러니까 총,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다 더해주면 92%, 143%, 198%, 최대 258%의 버프 데미지 증가. 어디 보자. 뭐 없나? 잠깐 살펴보고. 어쩐지 궁극기를 썼을 때 막판 데미지가 미친듯이 들어가더라고요. 그게 데미지 버프가 있었다는 소리죠. 2번을 이렇게 찍고 펑, 펑, 펑 이렇게 터지죠. 이렇게 터지면서 그 동안에 데미지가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스킬은 우클릭을 쓸 수 있으면 좋고, 우클릭 그 다음에 피닉스 1번 스킬 이용해서 가능합니다. 물론 1번을 이렇게 천천히 써도 되고, 아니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한꺼번에 스택을 한꺼번에 이렇게 누적해도 되고. 아무튼 솔라리온의 기본적으로 스킬 관해서 얘기했습니다. 제 소감은요. 제 소감은 되게 짬뽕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원래 피닉스 설명에 의하면은 피닉스 만약에 죽었을 때 R로 태어나는데 R이 자동적으로 피가 찬다고 합니다. 피가 차면은 맥시멈 체력을 채웠을 때 피닉스로 부활함과 동시에 데미지를 준다고 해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드레이코? 드라코? 그 친구 드레이코인가? 아무튼 그 드라코 친구의 그 R번, 그러니까 R번이란다. <laughs> 1번 스킬 그 R이 피가 자동으로 차게 바뀌면서 이게 펑 하고 터지네요. 그 스킬 느낌이 나고, 얘는 섀도우 헌터 같은 느낌인데 만약에 아까처럼 그 발사가 여러 발일 경우에는 옛날에 아이스에이지의 원래 궁극기였나? 아니 클래스 gem이 그 여러 갈래로 세 줄기로 뿜어져 나갔나? 그거 굉장히 범위도 길었고 그 느낌 나요. 우클릭은 당연히 섀도우 헌터 느낌이고, 다만 그걸 폭발로 승화했다는 거?
그리고 1번 스킬은 회복이 되니까 뭐 둘째 치고, 그 클래스 gem이 2번 스킬이 이걸 썼을 때 여기서 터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 친구한테도 터져나간대요. 그 느낌을 봤을 때 바드 중에 클잼을 끼우면은 그 토템 하나 끼울 수 있잖아요. 토템이랑 나랑 동시에 궁극기 발동이었나? 효과 발동이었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게 많이 짬뽕된 것 같다. 아무튼 간단하게 솔라리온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했고, 자, 패키지. 패키지 결국은 솔직히 본가로 돌아오면서 ADSL 속도에 거의 맞먹는 그냥 4G 인터넷을 쓰고 있는데요. 무제한이 유일하게 한번 있어서 갖다 플랜을 쓰고 있어서 돌아갑니다. 사실 NBN 그 100메가짜리 플랜을 썼을 때 그때는 트러블 잘 안 했죠? 생각보다. 한동안 안 했고, 아무튼 간에 패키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어디 보자. 패키지가 저는 솔직히 돈 지금 별도로 버는 게 아마 끊어질 예정이라서 그냥 질렀습니다. 아무튼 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그 패키지의 내용 구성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1500짜리, 그러니까 클래스랑 ally 딱 하나 있는 거고, 이게 클래스랑 코스튬 하나랑, 여기 코스튬이 있고 얘도 코스튬 있긴 있고, 그거랑 아무튼 구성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1500 크레딧이었고, 얘가 3500, 얘가 5000 크레딧짜리 다 사서 10,000 크레딧이 들었다마는 아무튼 간에 나중에 뭐 알 하나 까는데 쓰면 되겠지 뭐. 그래서 제가 적어놓은 거 있는데, 1500, 그러니까 클래스만 딸랑 뚫자고 생각하면은 미국 달러로 10불? 그 정도면 될 겁니다. 하나는 저도 잘 몰라요. 자, 어디 보자. 코스튬입니다. 일단 아까는 스킬 보여드렸죠? 이거 스킬 나가는 이펙트. 자, 일단 코스튬은 그 플로라, 그 아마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크로로맨서 약간 그런 느낌이고, 펫입니다. 펫은 점프가 7이고 라이트는 100. 그래서 파워포인트는 20, 아니야, 파워포인트를 한다. 잠깐 마스터 랭크 적어놓은 게 있는데 잠시만요.
이게 마스터 랭크 70을 주고 이 녀석이 20을 줍니다. 그래서 1500 크레딧짜리 패키지에는 마스터 랭크가 90밖에 안 올라갑니다. 그래도 신캐 여는 거에 의의를 두고 하면 되겠죠. 플로럴의 스킬을 한번 테스트해보죠. 날아갈 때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클릭, 기 모을 때 꽃잎이 있고 초록색 약간 줄기로 네잎클로버가 약간 아무튼 꽃 모양입니다. 자, 1번 스킬 이렇게 꽃 모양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방식이고, 분광 폭발은 에너지가 없어서 못하나? 피나트 때리면은 찰까? 공격하는구나. 자, 이걸로는 에너지는 안 차네. 그러면은 사냥 들어가야겠구만. 자, 에너지를 채웠는데 2번 스킬을 써보도록 하죠. 네. 왜 4번밖에 안 터져? 아무튼 이런 식으로 터집니다. 이펙트는 이래요. 그리고 피닉스가 이런 모습으로 바뀝니다. 이게 1500 크레딧 구성입니다. 자, 3500 크레딧짜리의 패키지. 엠버 패키지입니다. 엠버 패키지를 구성을 보도록 하죠. 이 친구는 플라이가 라이트 100 주고 점프. 아, 정정할게요. 지금 보니까 자이언트는 이거 5000짜리 들어있는 겁니다. 잘못 뽑았어요. 이게 3500짜리. 네, 이게 애벌레 커였고, 이게 3500에 들어있는 겁니다. 잘못 뽑았어요. 아무튼 이 친구고 6 줍니다. 별 차이 없죠? 마스터 랭크 20 주고, 이게 마운트인데 50짜리. 그냥 이성만 있는 거 봐서는 일반 마운트죠. 하지만 자이언트 다음 거구나. 아, giant 이거 맞네. Giant 사이즈, 거미를 주죠. 아마 이 고개 돌리는 건 약간 아무튼 거미 사이즈는 아무튼 이렇다. 50이고 그 다음에 얼라이 됐고, 자, 이게 눈알 궁극기가 조금 혐오스럽긴 하더라고. 살짝 느낌은 그 클래스 쟁구하는 그 눈알 그 날리시는 분, 에버다크 지역 그 약간 그분 같기도 하고요. 자, 평타 약간 보라색 이런 식으로 날아가고, 클릭, 눈알 이렇게 딱 생깁니다. 그 옛날에 섀도우 타워 1층? 2층? 2층 보스였나? 약간 그 느낌 나기도 하죠. 그리고 1번 가운데서 눈알이 점점점 커지고 주변에 이런 이펙트가 생깁니다. 그 환공포증? 그거 있으신 분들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좋아요는 안 누를 것 같아요. 비추천. 자, 이번 궁극기를 채우고 올게요. 아, 참고로 여기 레시피가 지금 한 거의 5000 플러스 정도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비쌉니다. 자, 에너지 채웠고 이번 궁극기 눈알 난리 납니다. 딱 mastery rank용. 아, 그럼 얘는 master rank가 70 더하기 20 더하기 50 더하기 100 그래서 240인가 줍니다. 아, legendary tome 있었던 건데, 네, legendary tome이요. 잠시만요. Legendary tome 어디냐? 네, 이 친구요. 이 친구 줍니다. 이게 18개 Unnatural Device 18개 줍니다. 이거 포함해서 240 master rank 포인트 3500 크레딧 구성입니다. 자, 다음 대망의 5000짜리. 하긴 가격 이게 5000짜리. 잠깐만. 아, tome은 2개. 오케이. 자, 일단 구성은 costume이랑 costume 70, PO 미니, 피닉스의 미니판 이게 50주입니다. Mount가 50이고 legendary tome 하나, 일반 tome 하나, 그래서 100하고 200 다 합해서 290 master rank 올라가요.
미니는 그래도 나름 레어인가 그래가지고 250 라이트가 올라가고 7% 공속이 증가하고 이 블래스트 파이어 확률적으로 적을 공격하는 것 같긴 한데 얘가 그리고 15% 죽으면 그 피해 회복에다가 이속 증가, 이거는 다른 거랑 비슷한데 데미지를 줄 가능성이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죠? DJ 얘는 소리가 납니다. 약간 그 느낌이던데, 패드 중에 그니까 레일 타는 것 중에 소리 나는 얘인가? 비주얼은 약간 얘랑 비슷하네요. 평타는 궁극기부터 보여드리고 갈게요. 에너지가 마침 찼으니까 궁극기부터 보여드리고 일반 월드 가서 확인하도록 하죠. 조용해졌네. 약간 이런 느낌. 조용해. 자, 1번 스킬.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좋긴 하거든요, 소리가. 근데 좀 기 모았다가 좀 애매해, 소리가. 자, 궁극기. 우클릭 안 했구나. 기모는 박자가 그 다음 나는 파란색으로 줄기가 날라가고. 이렇게 궁극기. 네, 이게 끝. 역시 인터넷 도중에 끊겼는지 급방종이 됐어요, 반디캠이. 아무튼 DJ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닉스가요. 나머지 툼을 좀 보여드릴까 싶은데, 일반 툼 20짜리는 이걸 주고, 이거는 일반이니까 계속 돌릴 수 있는 건데 13개의 애쉬폰 스포링이라는 재료를 계속 얻을 수 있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이 친구입니다. 썬더 차지 크리스탈이라는 거를 15개씩 일주일에 한 번씩 얻을 수 있습니다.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그때 한번 갱신하죠? 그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패키지로 구성으로 290, 물론 3500이랑 5000짜리에는 어디 갔냐, 그 50개짜리 Thunder Charge crystal 준다 이 소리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만약에 다 살 경우 구성품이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싹 줍니다. 한마디로 이 두 개 빼고. 이거 아마 이건 재료 같은데? 재료 들어가는 것 같은데? 클래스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니까 사실상 다 모았다 보면 되죠. 이렇게 다 사면은요, 현질을 만약에 할 경우 솔라리온 캐릭터랑 코스튬, 이 어마무시한 재료들 이거 모아야 되는 거, 툼, 정신 건강에 이로운 것 같아. 차라리 시간에 따라서 할 수 있는데 아무튼 뭐 이런 거 더 모아야겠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툴은 잡을 수 있었다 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반털여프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60% 낮추면은 그런대로 낮아지지 않을까? 끝.